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 오디세이 G5 팔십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G50F IPS 게이밍 모니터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이 제품은 QHD 해상도와 백팔십 헤르츠의 뛰어난 주사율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여 게임이나 작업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IPS 패널로 인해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유지하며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생생한 색감과 깊이 있는 명암비를 자랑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화면이 크고 부드러워 게임하기에 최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또한 눈이 편안한 밝기와 뛰어난 반응 속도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어 게이머와 전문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